아, 맞다. 저 우편함에 보니까 우편함에 너티가 선물을 보냈더라고요. 이게 뭘까? 별장 인테리어 순식간에 열채나 했네. 파티 재밌었어. 오! 대박. 아, 오리엔탈 느낌으로 꾸미면은 되게 잘 어울리겠다. 지금 마을에 있는 애들은 코코아하고 마티 빼고는 다 했고요. 아미보가 있어서 어차피 아무나 데려올 수 있긴 하거든요. 코코아 먼저 하겠습니다. 우리 귀여운 코코아. 코코아는 어떤 집을 원할까? 여름방학의 추억? 오, 수박이랑 빙수랑 여름방학 컨셉? 어, 그러면 약간 해변 느낌으로 해도 좋을 것 같은데요? 진짜 예상 외인데 진짜로? 여기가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바닷가로 하겠습니다. 자, 아, 딱 이렇게 해변 아이템들이 이렇게 딱 있네. 와, 요트도 있다. 우와. 됐어. 아, 요 정도? 이제 내부 꾸며줘야겠다. 아, 여기는 팥빙수 가게 느낌으로다가 해주면 되겠다. 노점으로 팥빙수 가게. 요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코코아네 매점. 어? 방글이가? 갑자기? 선배님 무슨 일이신가요? 아, 감사합니다. 네? 방 닦기 서비스를 하라는 소리네. 알겠습니다. 방 닦기 서비스. 가구에 추가되는 효과를 변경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 효과를 변경? 아, 오, 오, 대박. 어, 사악한 기운. 이거, 이거 저 쓰레기통에다가 사악한 기운 한번 해볼게요. 쓰레기통에 사악한 기운. 어, 오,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laughs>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귀신 들린 것 같아요. <laughs> 약간, 약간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돈에, 아, 구리구리도 있네? 구리구리로 바꿔볼게요, 쓰레기통. 오! 이게 더 잘 어울린다. 구리구리. 어, 좋아, 좋아, 좋아. 자, 코코아 사장님. 한번 보시죠. 코코아네 매점. 아, 운동한다, 여기서. 아, 진짜 근손실 못 참아. 어? 귀여워! 아, 가벽 가려줘서 짜증나. 아, 귀여워. 아, 좋아하는 거 봐요.
다녀왔습니다, 사장님. 아, 마니처 쿠키 달달하다. 아니요, 더 일하겠습니다, 사장님. 어? 새로운 시설! 레스토랑 카페 동시에? 어? 카페 그러면은 쭈니의 메이드 카페랑 좀 겹치는데? 오, 알겠습니다. 카페는 쭈니의 카페가 있으니까 레스토랑 먼저 만들겠습니다. 레스토랑! Let's go! 쭈니의 메이드 카페를 이걸로 못 바꾸나? <laughs> 아, 메이드 카페가 레전드인데. 어, 레스토랑. 레스토랑은 어서, 어떤 컨셉으로 가야 될까요? 음... 여러분, 이색 레스토랑 뭐가 있지? 이색 레스토랑. <laughs> 마녀의 집? 어? 마, 맞다. 마녀 식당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마녀 레스토랑 좋아요. 마녀 레스토랑으로 할까, 우리 그러면? 마녀 레스토랑. 그럼 검은 색깔로 해야지. 이렇게 해야겠다. 블랙. 아, 방이 두 개네. 주방이랑 그 식당. 이렇게. 분위기가 생명. 그치, 그치. 요즘은 컨셉 있는 식당이 대세라고요. 그냥 평범한 식당이면 성공하기 힘들어. 그러니까 우리는 마녀 레스토랑 갑니다. 마녀 레스토랑. 아, 이런 거 재미없어. 이런 거 일단 다 빼고 벽지부터 마녀가 올 것 같은. 어? 이런 것도 나쁘지 않은데? 어? 버섯숲. 어? 마녀는 꼭 이런 숲 속에 있죠. 이거 나쁘지 않은데? 버섯숲? 이걸로 할까요? 그리고 으, 조명을 보라색으로. 어머, <laughs> 이거 뭐야? <laughs> 아, 장난 아닌데요? 보라 색깔 좀, 와, 뭐야 이거? 와, 장난 아니야. <laughs> 이거 좋다, 좋다. 마녀 주방에는 약간 이런 거, 이런 거 무조건 있어야 되는데. 근데 이건 주방에 있어야 되는데? <laughs> 어, 좋아. 여러분, 점점 마녀 같은 분위기가 나고 있습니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런 거 너무 좋아. 다음에 감옥문? 이런 거 있으면 약간 분위기 좋을 것 같은데? 주방을 약간 이렇게 감옥문으로 살짝. <laughs> 주방, 주방 감옥인 거임. <laughs> 마녀가 노예 부려먹으면서 <laughs> 음식 내오는 거임. <laughs> 어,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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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이게 딱 마녀, 마녀용이지, 마녀용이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는 인테리어용으로 이쪽에 하나 있고, 인테리어용이고, 주방은 제대로 된 주방. 말라버린 나무 무조건 놔야지. 아, 이거 좋다. 이끼 낀 나무. 아, 완전 마녀야, 마녀. 마녀 그 자체. 계산대도 앤틱으로다가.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너무 좋아. 아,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벌써 그냥 완성됐다. 러그도 하나 좀 깔아주죠. 엘레강스 러그. 아, 이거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천장템. 어! 캔들 샹들리에 너무 좋아요, 이거. 이거지. 아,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딱이다, 딱이다. 그렇지, 그렇지. 바로 이거지. 부엉이 시계. 마녀 하면 부엉이죠. 아, 뭔가 좀 무서운데? 아, 섬뜩해. <laughs> 부엉이 눈 봐. 부엉이 눈 너무 무서운데요. <laughs>
Hmm.
주방은, 주방은 어떻게 해야 될까? 주방도 마녀 컨셉 유지해줘야죠. 숲속에서 <laughs> 주방, 숲속에서 있는 거야. 나쁘지 않은데? 숲속에서 고문을 당하는 주방 노예들, 마녀에게. 이것도 조명을 바꿔볼까? 아, 여기는 보라색 조명 안 되네요. 벽돌 가마 이런 거 좋지. 숲속 주방 느낌. 아, 좋아, 좋아, 좋아. 벽돌 키친. 이끼 낀 돌. 아, 너무 좋아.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laughs> 그리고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가내 수공업인가? 가내 수공업, 수공업. 노가다야, 노가다. 일일이 하나하나 물을 퍼가지고 막 <laughs> 직접 따온 채소들. 벽돌로 된 카운터가 있나? 벽돌 카운터. 그게 없네. 이거를 뒤집어가지고 카운터로 써야겠다. 난로지만 우리는 이거를 오늘부터 주방 조리대라고 부르기로 했어요. <laughs> 괜찮은데? 냉장고! 야외 냉장고가 있나요, 근데? 냉동고. 미니 냉장고로 해야겠다. 미니 냉장고. 식재료는 미니 냉장고에. 아! 나뭇결 색상이 마침 있어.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그렇지, 그렇지. 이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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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갓벽하다, 갓벽해. 중앙에 테이블을 놔서 약간 서빙할 만한 것들을 정리하는 그런 식으로 해놓을까요? 보통 식당에도 주방 한가운데 이런 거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정리해 놓는 거지. 서빙할 거. 나갈 음식만 올려두면 이제 끝. 마지막 한 개! 마지막 하나! 어? 고양이? 호랑이지만 아무튼 고양이? <laughs> 호랑, 종이 호랑이인데 우리는 이거를 고양이라고 부르기로 했어요. 이렇게, <laughs> 이렇게 해야겠다. <laughs> 이렇게 하도록 하죠. 딱인데? <laughs> 아무튼 고양이다. 호랑이도 고양이과다. 아무튼 끝! 이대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녀식당. 하... 점원. 점원 무조건 요비. 무조건이지. 계산원. 보스터요? 주방장을 보스터라고 하겠습니다. 보스터 선생님 투잡이야. <laughs> 보스터 투잡. 수습 요리사. 잭슨? 스피카 계산원 할까요? 아, 스피카 조금 영롱해가지고 좀 잘 어울릴 것 같긴 해요. 전부 같은 옷 입기 누르면 안 돼.
아! 아, 보스터한테 <laughs> 메이드, 아, 겁나 극혐이야. 아, 아, 극혐이야. <laughs> 아, 미치겠다. 일단 이, 이, 이대로 하도록, 이대로 결정하겠습니다. <laughs> 이 레스토랑 이름은 마녀, 마녀식당. 와, 너무 좋은데요? 아, <laughs> 계산, 계산원 키 너무 작으신 거 아닌가요? 아, 분위기 있어, 분위기 있어. 아, 분위기 짱입니다, 여러분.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계산원이 키가 너무 작은데. <laughs> 아, 좋아. 주방 너무 좋습니다. 아, 주방장 너무 웃긴다. <laughs> 보스터 메이드버 진짜 레전드. <laughs> 두둑한 급여. 아! 이만 오천 푸키 대박! 와, 사장님 멋있어요. 짱이야.